뭐, 뭐라고? 주데텐란트를 시월 십일까지 독일에게 양도하라고? 정말 미안하게 됐어, 체코. 우리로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어. 너희가 내려야 했을 선택은 나 체코슬로바키아를 버리는 게 아니라 같이 독일에게 맞서 싸워야 하는 거 아니야? 게다가 고데스베르크에서 히틀러가 요구한 사항을 그대로 반영했잖아. 이러려고 날 빼놓고 협상한 거야? 하지만 히틀러도 주데텐란트를 받고 나면 어떠한 영토 요구도 안 하기로 했어. 여기 자세히 봐봐. 우리가 부속으로 체코슬로바키아의 새로운 국경선을 존중하자고 추가도 했단 말이야. 됐어. 당초 초안이었던 독일인 다수 지역도 아니고 주데텐란트 지역 통제를 독일에게 넘기라니? 이게 말이 돼? 한순간에 내 국경 방어시설이랑 군수공장이 날아가게 생겼는데. 이렇게 호구같이 당할 순 없어. 난 이 협정을 받아들일 수 없으니까 당장 전쟁이나 준비해. 전, 전쟁? 체코, 너 지금 전쟁이란 말을 입에 담은 거야? 그래, 전쟁하겠다고. 그래, 네가 그렇게 원한다면 독일과 전쟁해. 말리지 않을 테니까. 대신 우린 네가 독일과 전쟁을 해도 어떠한 도움도 안 줄 거야. 우린 이미 주데텐란트를 주기로 독일과 약속을 했으니까. 뭐, 뭐라고? 아니, 너넨 나와 동맹 아니었어? 우린 체코슬로바키아에게 선택지를 준 거야. 독일에게 홀로 맞서던가 아니면 주데텐란트를 양도하고 우리의 보호를 받던가. 이 위선자들, 애초부터 너네는 날 지켜줄 생각이 없었던 거네. 독일과 전쟁하는 게 무서우니 날 헌신짝처럼 버리는 이 배신자들. <laughs> 체코슬로바키아, 이제 체중을 감량할 차례다. 그동안 네 몸무게가 지나치게 많이 나갔지? 누가 도와주세요. 소련, 소련 어디 있는 거야? 소련 같은 소리! 소련이 널 도와주려면 폴란드를 통과해야 하는데 폴란드가 그걸 허락해줄까? <laughs> 이 비열한 수국골통 납치 녀석! 언젠가 너도 죗값을 치르게 될 거야. 가, 감히 우리 국가사회주의 독일 노동자당을 납치라고 능멸해? 아, 그러고 보니 나 말고 게스트가 몇 명 더 있었지. 포, 폴란드? 폴란드와 헝가리가 왜 여기에 있는 거야? 나 혼자 주데텐란트를 먹기엔 눈치가 보여서 말이지. 폴란드, 헝가리와 함께 집단 린치를 기획했어. 이른바 체코슬로바키아 국경의 재조정 작업이지. 폴란드, 너 역시 공동의 적대국인 독일이 있으면서 집단 린치에 참가하다니. 네 녀석은 나보다 더한 최후를 맞이하게 될 거야.
독일도 제 권리를 찾는데 폴란드도 제 권리를 찾아야지. 그리고 폴란드와 독일은 예전에 불가침 조약을 맺었단 말이야. 이 멍청한 하이에나 녀석, 독일을 믿냐? 셋을 세면 다같이 당기는 거야. 서방이 우리 체코슬로바키아를 배신한 날을 잊지 않겠다. 영국과 프랑스, 독일, 그리고 폴란드까지 모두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야.
일국의 지도자가 제 아파트에 찾아온 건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이탈리아의 수상이자 제 친구인 무솔리니였죠. 그때 전 무솔리니와 오스트리아 병합에 관한 의논을 했었습니다. 공교롭게도 오늘은 대영제국의 수상이신 체임벌린님과 체코슬로바키아에 대해 얘기하게 됐군요. 전 오늘 체코슬로바키아 얘기를 하러 이 자리에 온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이 자리는 우리 영국과 독일과의 미래에 대해 의논하고자 합니다. 그렇군요. 전 영국과의 우호적인 관계를 늘 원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영국과 독일의 관계는 양국뿐만 아니라 유럽을 위해서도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제가 작성한 평화선언문에 양국의 지도자가 서명하는 것을 제안하는 바입니다. 선언문의 요지는 지난 영독 해군협정을 상호간에 다시는 전쟁으로 돌입하지 않겠다는 양국 국민의 열망을 상징하는 것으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좋습니다. 당연하고 말고요. 전 어떠한 이의 없이 흔쾌히 이 선언문에 서명하겠습니다. 느낌이 좋군. 역시 히틀러는 침략자가 아니라 단순한 민족주의자인 것인가?
I want to say that the settlement of the Czechoslovakian problem, which has now been achieved, is, in my view, only the prelude to a larger settlement in which all Europe may find peace. This morning, I had another talk with the German Chancellor, Herr Hitler. Here is the paper which bears his name upon it as well as mine. Some of you perhaps have already heard what it contains, but I would just like to read it to you. We, we regard the agreement signed last night and the Anglo-German naval agreement as symbolic of the desire of our two peoples never to go to war with one another again.
친애하는 여러분, 역사상 두 번째로 대영제국의 수상이 독일에서 영예로운 평화를 가지고 다우닝가로 돌아왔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 시대를 위한 평화가 아니겠습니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자택으로 돌아가 평안한 밤 보내십시오.